안녕하세요, 겜조티비 슬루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오브 무한사냥 기본 세팅법입니다. 십이월에 힐 자동 기능과 스킬 사용 주기 설정이 가능하게 되면서 오브 클래스가 각광받고 있는데요. 힐의 주기를 사냥터에 맞춰 설정하면 물약 없이 사냥이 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무한사냥을 위해서는 자기 캐릭터가 무난하게 사냥할 수 있는 곳에 캐릭터를 가져다 놓고 힐 스킬의 쿨 타임을 조정하는 식으로 진행합니다. 제 캐릭터는 일단 용의 무덤에서 육에서 칠 초로 힐을 하면 버틸 수 있습니다. 힐 스킬의 시전 주기를 늘릴수록 공격 스킬의 쿨을 줄이면 되고, 힐 스킬의 시전 주기를 줄일수록 공격 스킬의 쿨을 늘리면 됩니다. 엠피가 관리되는 선에서 말이죠. 엠피는 조금씩이라도 남아야 버프까지 쓸 수 있으니 몇 분 자동 사냥하는 걸 확인하면서 체력과 엠피를 확인하면 됩니다. 너무 빡빡하게 조정하기보다는 피도 만피가 잘 유지되고 마나도 조금씩이라도 차오르도록 세팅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Fast Move, Holy Focus, Enlightenment도 유지가 가능하거든요. 세팅이 끝나고 나서는 바로 신경 놓지 마시고 몇 분 동안은 계속 튜닝한다는 마음으로 체력과 엠피를 보면서 조정을 해야 합니다. 성공몹 상황이나 지나가는 유저에 따라 상황이 변할 수 있거든요. 용계 입구는 무덤에 비해 월등히 쉬운 곳인데요. 오픈 초부터 플레이한 사람이라면 무과금도 도달했을 정도로 이젠 국민사냥터죠. 무덤에 비해 성공몹도 적고 사람도 많아서 몹이 몰릴 걱정이 없으니 힐 스킬의 쿨을 늘리고 공격 스킬의 쿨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무한사냥은 자신의 스펙, 특히 방어력과 엠피 회복 능력, 그리고 사냥터의 성공몹 수준 등을 보고 힐 스킬과 공격 스킬을 적절히 조율하시면 됩니다. 참! 무게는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물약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잡템을 먹으러 가다가 의외로 몹이 몰리면서 큰 출혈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물약으로 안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